이단 사이다.
이단사이다 광주 이단 상담소 임웅기 소장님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 년 경자년 마지막 날 이렇게 함께합니다. 올 한 해 이단사이다 함께하셨는데요. 목사님 어떠셨어요?
이천이십일 년에도 좋은 뉴스와 다양한 이단 사이비들에 대한 소식을 가지고 애청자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올 한 해는 그 어떤 해보다도 이단 사이비 관련 뉴스가 가장 많았던 해가 아닐까 싶은데요. 오늘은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올 한 해 회자됐던 이단 사이비 관련 뉴스를 정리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부터 좀 살펴볼게요. 어떤 사건이 있었나요?
일월 십사일에 있었던 신천지 상대 청춘 반환 민사소송에서 신천지 탈퇴자 세 명이 승소한 사건입니다. 지금까지 신천지 집단을 상대로 소송 검토는 해왔지만 원인과 결과가 명확해야 하고 피해와 연관성이 입증돼야 하는 어려움 때문에 검토했던 변호사분들도 불가능에 가깝다는 답변을 주었습니다.
네.
그래서 세 명이 소송을 제기했지만 한 명만 승소했던 점도 상당히 어려운 재판이었다는 것을 방증해주고 있습니다.
네. 그럼 우리나라에서는 이단 사이비 관련 단체를 상대로 손해배상을 받아낸 사건들이 없었나요?
어, 지금까지 두 건 정도 어, 알려져 있습니다.
네.
한 건은 영생교 사건입니다. 영생교 교주 조희성이 자신은 영생하는 존재이고 그를 따르는 신도들도 영생한다고 믿는 어, 집단입니다. 그래서 신천지 교리와 어, 비슷한 면이 있는데 결과적으로 조희성 교주가 죽었습니다. 그래서 피해자들이 영생 사기에 속아 피해를 입었다고 소송을 어, 제기한 사건입니다.
네.
어, 영생한다던 교주 조희성이 죽었기 때문에 사기가 입증되어 어, 배상 판결을 받아낼 수 있었습니다. 어, 그런데 신천지 문제는 이만희 교주가 아직 죽지 않고 생존해 있다는 점에서 이만희 교주의 사기성을 어떻게 입증해 낼 것인가, 이 부분이 최대의 난제 중 하나였던 것입니다.
음. 네. 두 건 정도 있다고 하셨는데 이단 사이비 단체를 상대로 손해배상을 받아낸 사건 중 하나는 영생교 사건이고 그렇다면 또 다른 하나는 어떤 사건이에요?
우리가 길을 가다 보면 인상이 좋으시네요. 어, 눈이 선하시네요. 영이 참 맑아 어, 보이십니다. 어, 라고 말을 걸어오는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네.
어, 뉴스 기사는 특정 종교단체라고 어, 되어 있습니다. 어, 후배 한 명이 이 단체 사람들에게 잡혀있다, 탈출했다고 하면서 산을 넘어 어, 새벽에 에, 저에게 찾아온 음, 그런 경험을 저도 가지고 있습니다. 저도 포교를 한번 당해봤는데 그때는 그 말 들으면 기분이 에, 썩 괜찮았던 기억이 납니다.
네. 음.
그런데 알고 보니 사람들을 미혹하기 위해서 아무 의미 없이 예, 던지는 멘트였던 겁니다.
네. 이 단체는 이름을 말하면 안 되나요?
어, 이 단체명을 명확하게 밝힌 어, 뉴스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 특정 종교단체라고 어, 지목을 했기 때문에 예, 저희들도 그냥 특정 종교단체라고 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음. 그렇군요. 네. 음. 네. 그런데 이 단체 신도들은 길거리 포교를 하지 않는다고 말하고 있지 않아요?
그런 말들이 예, 있긴 합니다. 그런데 이천십이 년 인천에서 조상에게 공을 들여야 한다며 제사비 명목으로 돈을 가로챈 특정 종교단체 두 명에게 각각 벌금 백오십만 원을 선고한 사례가 있습니다.
네.
어, 길거리 포교를 했고 이 사건을 보면 제사비 명목으로 돈을 받았기 때문에 금전의 피해가 발생한 사건입니다. 어, 포교 행위와 금전적 피해 부분의 연관성이 입증되어 판결에 영향을 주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요. 특정 종교단체 두 명의 신도에게 벌금형을 선고한 사건도 알고 보면 금전적인 피해 사실이 입증됐기 때문에 이렇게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었는데, 그럼 앞서 신천지 상대 청춘 반환 민사소송은 이렇게 승소한 이유가 뭐라고 보세요?
어, 세 가지 정도입니다. 그 첫째는 전국 신천지 피해자 연대가 적극적으로 이 소송을 제기하고 이끌어왔다는 점입니다. 둘째, 신천지 모략전도 위장 포교 행위가 헌법에 위배된다는 판례가 아직까지 한국에는 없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일본에서 두 가지 판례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천이 년 팔월 이십일일 도쿄지방법원 판례와 이천일 년 유월 이십구일 삿포로 지방법원의 판례입니다. 이 두 판례를 전국 신천지 피해자 연대 임원진에게 드려 민사소송 재판부에 이 판례가 제출되었습니다. 셋째, 민사소송을 제기한 당사자가 신천지 입교부터 탈퇴까지 과정을 담은 자료를 잘 준비해서 변호사를 통해 입증을 했다는 사실입니다.
네.
승소하지 못한 두 명의 피해자도 다시 항소를 제기한 상태고 제이 차 청춘 반환 민사소송도 현재 제기한 상태입니다.
네. 이 차 청춘 반환 민사소송도 승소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이단사이다 오늘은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이렇게 올 한 해 회자됐던 이단 사이비 뉴스를 정리해보고 있습니다. 올 한 해 신천지 문제와 관련해 중요한 뉴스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어떤 부분들 있었는지 이 부분도 조금 살펴보죠.
한때 신천지 후계자로 거론되었었고 신천지 가평연수원에서 이만희 교주와 동거를 주장했던 김남희 전 원장의 폭로 사실입니다.
네.
한 포털 사이트를 통해 그동안 이만희 교주와 있었던 만남, 이만희 교주의 프로포즈, 결혼식, 그리고 신혼생활은 사실이었고 신천지 활동과 탈퇴하게 된 이유를 밝혔습니다.
네. 올 한 해 신천지 핫 이슈 하면 김남희 전 원장의 폭로를 빼놓을 수가 없죠. 이단 사이다에서도 김남희 전 원장의 폭로 사건을 여러 번 다뤘었는데 신천지가 김남희 전 원장을 중심으로 많은 변화가 또 있었죠.
네, 그렇습니다. 어, 신천지 이장 활동은 김남희 전 원장을 기준으로 변화가 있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어, 김 원장 이전에는 주로 국내 포교에 치중했다면 이후는 에이치더블유피엘, 아이더블유피지, 아이와이, 어, 피와이지의 그 해외 이장 포교 활동이 왕성하게 전개되었고 해마다 구월 십육일에서 십팔일에 걸쳐 종교대통합 만국회의 행사에 외국 인사들을 초청해 세를 과시하고 신도들을 결집을 깼습니다.
네.
이천십사 년 필리핀 민다나오 평화협정 사기극에도 김 원장이 참석을 했었고요. 국제평화법 디피씨더블유 제삼십팔 조 십 항을 제정해서 온 세계가 지키도록 한다는 이런 사기쇼에 또 김 원장이 있었습니다. 정치적인 행보도 하려고 쉬캔이라는 단체도 만들었었고요. 이천십이 년 신천지 체전 폐막식 때 이만희 교주와 김남희 전 원장의 결혼식, 그리고 이천십사 년 구월 십칠일에 종교대통합 만국회에서 만민의 어머니로 추대되었던 퍼포먼스 등의 일화는 지금도 사람들의 입과 내리 속에 강하게 회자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신천지 하면 또 하나가 코로나십구 사태를 확산시켰다는 걸 겁니다. 아, 신천지 대구 다대오 집단 감염을 또 빼놓을 수가 없죠.
그렇습니다. 올해 삼월부터 신천지 대구 다대오 지파 집단 감염 사태발 일 차 대유행이 일어났습니다. 하루 신규 확진자가 약 육백 명 넘게 발생해서 방역당국과 온 국민이 긴장하게 되었습니다.
네.
한국에서 일월 이십일 앞서 첫 번째 확진자가 발생하고 이월 십팔일 대구 다대오 지파 신도 삼십일 번째 확진자가 나타나면서 상황이 아주 급변하게 되었습니다. 신천지 관련 감염자는 사월 십팔일 기준 약 오천이백십이 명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일 차 대유행으로 인해 정부, 방역당국, 지자체와 신천지 총회를 비롯한 열두 지파와의 방역협조 명단 위반과 관련하여 진실공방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결국 신천지 이만희 교주와 신천지 간부들은 감염병 예방법 위반으로 검찰에 고발을 당하고 이만희 교주는 횡령으로 추가 고발과 함께 국세청 조사 사국이 투입되어 세무조사를 받게 됩니다.
네. 네. 급기야 이만희 교주가 삼월 이일에 신천지 연수원 가평 평화의 궁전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사과까지 했었죠.
네, 그렇습니다. 어, 신천지 연수원 평화의 궁전은 가평 설악면 고성리에 소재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한때 통일교 문선명 교주 조카가 소유했던 건물로 신천지에서 사들였으며 사들일 때 신천지 이만희 교주와 김남희 전 원장의 명의로 이분의 일 공유 지분으로 등기가 되어 있는 건물입니다.
네.
김남희 전 원장이 신혼집이라고 폭로를 했던 곳이기도 합니다. 이만희 교주는 신천지를 대표해 국민 여러분께 사죄드린다. 신천지 대구교회 코로나십구 감염 확산 방지를 위해 정부와 방역당국의 최선의 노력으로 협조하고 있다. 이런 일이 벌어지리라고는 꿈에도 생각지 못했다. 우리도 우리의 잘못을 잘 알고 있다고 어, 하는 말과 함께 사죄의 의미로 어, 국민에게 두 차례 큰 절을 올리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네. 그런데 이 기자회견이 검찰 수사와 구속을 피하기 위한 사기쇼다라는 목소리가 바로 제기됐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두 가지 이유입니다. 이만희 교주 기자회견이 전국 신천지 피해자 연대 측이 이월 이십칠일에 이만희 교주를 방역 위반과 횡령, 배임 혐의로 검찰에 고발한 이후에 나왔다는 점, 서울시도 이월 이십구일에 이만희 교주와 십이지파장들을 상대로 서울중앙지검의 고발 이후라는 점, 경기도와 방역협조 문제로 마찰이 있었기 때문에 검찰 수사와 구속을 피하기 위한 사기극이라는 반론이 제기되었습니다.
네.
둘째, 기자회견 당시 이만희 교주가 보인 행보입니다. 국민에게 사과한다며 절을 할 당시 왼손에 차고 있던 시계가 카메라에 노출되었는데 그 시계가 박근혜 시계를 기자들이 거론하고 나섰습니다.
네. 예.
그리고 자신을 태조왕건으로 비유해서 말한 발언 등이 문제가 되었습니다. 태조왕건 시대에 있었던 역병의 사건이 역사가들에 의하면 사실이 아니었다는 점에서 이만희 교주가 모 방송국 사극 드라마 태조왕건을 패러디한 것이라는 이런 의문점을 제시했습니다.
음. 네. 그리고 올 한 해 신천지 관련 가장 큰 뉴스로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이만희 교주의 구속일 겁니다.
네, 신천지 이만희 교주 구속과 신천지 간부들의 구속, 그리고 검찰의 구형입니다. 이월 이십칠일에 검찰에 고발된 이만희 교주는 팔월 십사일에 감염병 예방법 위반, 특정경제범죄가중처벌법 위반 혐의 등으로 구속 기소됩니다.
네.
어, 구속된 신천지 간부를 포함한 열한 명도 재판에 넘겨지게 됩니다. 이만희 교주는 오십육억 원을 횡령하고 해당 지자체 승인 없이 체육 공공시설을 무단 점검하여 사용했다는 혐의도 받았습니다. 어, 재판 과정에서 이만희 교주는 십일월 십이일 보석금 일억 원을 내고 풀려나게 됩니다. 불구속 상태에서 재판을 받아온 이만희 교주는 십이월 구일 결심 공판에서 검찰이 징역 오 년과 벌금 삼백만 원을 구형합니다.
네.
일 심 선고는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삼일에 열릴 예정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재판 과정에서 신천지 이만희 교주의 화려한 변호인단에 대해서도 참 말이 많았었죠.
네, 그렇습니다. 우리나라 대형 로펌 이순위 법무법인 십여 명 정도를 주 변호인으로 선임했는데 부장판사 출신들입니다. 그리고 다른 로펌에서는 검찰 간부 출신들을 변호인으로 선임했는데 이만희 교주만을 변호하는 변호인단 수가 총 스물세 명입니다. 삼성 이재용 부회장의 변호인이 열 명인데 이것을 능가하는 호화 변호인을 꾸렸습니다.
네.
그리고 수원지법에 출석할 때는 휠체어를 타고 법정에 들어갔다가 안양 자택에 들어갈 때는 걸어서 들어가는 장면도 언론에 노출되어 논란이 된 적이 있습니다.
네. 이 외에도 코로나십구 사태로 구속된 이만희 교주와 신천지 간부들의 이 법정 소송 비용을 신도들에게 요구하는 그런 공지사항을 띄운 것과 신천지 신도들의 이탈을 막기 위해서 신천지 교리를 수정하고 성경을 짜깁기 하는 행위, 이와 관련한 여러 논란 등도 참 많이 있었습니다.
한 해 동안 이단의 실체에 대해 이렇게 시원하게 알려주신 임웅기 소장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새해 좋은 모습으로 또 뵙겠습니다.
어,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삼일에 열릴 그, 어, 재판부의 선고의 좋은 결과를, 어, 기대하고, 그리고 내년에는 좀 더 더, 어, 신천지와 이단에, 어, 관련되어서 많은 이야기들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광주 이단 상담소 임웅기 소장님이었습니다.
이단 사이다.
광주 씨비에스는 이단의 피해로부터 성도들을 지키기 위해 한국교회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매주 목요일 찬양의 꽃다발 이 부 이단사이다 코너를 통해 이단 전문가와 함께 이단에 대한 실체를 시원하게 알려드립니다. 이단에 대한 궁금증이 있으신 분들은 문자나 인터넷 홈페이지를 통해 문의해 주시면 이단 전문가를 연결해드리거나 그 궁금증을 해결해드립니다. 이단사이다 다음 주 목요일 이 시간에 계속 함께할게요.